생일 축하합니다. 한마디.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은 제 생일이 아니에요.
이게 뭐야?
원래 조금 있으면 네 살이야.
아, 야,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와봐. 주가 하나야.
한 살 한 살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자, 소원 빌고.
자, 소원 빌고. 하나, 둘, 셋. 박수.
감사합니다.
하지 마라. 아니, 꼬챙이 있어, 꼬챙이.
조심해. 여러분들 즐거웠어요? 네, 저희가 이쪽부터 이렇게 가면서 인사를 드리고 이제 마지막 공연을 잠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저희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 저기 끝에서도 계속 잘 안 보였을 텐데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노래 불러준 여러분들 함께해주셔서 고맙고, 저기 뒤에도 감사합니다. 여기 뒤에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뒤에 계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아, 오늘 멋졌어요. 네. 역시 부산.
감사합니다.
화끈해.
부산 다음에 또 올게요.
역시. 너무 좋아. 자, 뒤에도 안녕.
고마워요. 자, 인사할까요?
바이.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잘해봐. 이렇게 하라고? 자, 저쪽도 반대쪽도 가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인형을 많이 던져주시는데 이제 저희가 다 못 갖고 가요. 이 인형은 저희 이거 하나 갖다 줘야겠다. 애기, 그 댄서분 애기가 있던데 그것도 갖다 줘야겠다.
스폰지밥만 가지고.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기도
앞쪽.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뒤에도 고맙습니다. 끝까지 자리해주신 여러분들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부산 진짜 감동 받고 갑니다. 네, 최고예요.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
고마워요.
진짜. 역시.
역시 신화팬들이 짱이야.
감사합니다. 좋아.
자, 본무대로 갈까요?
감사합니다. 다 챙기고 갈게요.
부산 갈매기네. 부산 갈매기.
손이 없어, 이제. 주술 손이 없어.
충재야, 부산 갈매기. 어서오세요.
와.
걔는 새가 아니라 소네.
여기
어서 오이 소.
인형 가게 합니다.
아, 재밌다,
앤디야, 여기도 있어. 내가 모아놨어.
인형 가게 합니다.
다 집에 가면서 가세요.
저 애기, 우리 예전에 브랜뉴 했던 댄서가 애기를 낳더라고요.
네.
아들을. 아들 줘도 되죠? 대답이 좀 시원치 않은데. 줘도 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좋게 반으로 갈라서 나눠 가질게요.
네. 자, 진짜 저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부산 콘서트 너무나 즐거웠고 재밌었고, 다음 또 20주년 때 꼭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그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또 활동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네, 여러분 더 늙으면 안 돼요.
오늘 여러분들 서울 콘서트 느꼈는데 오늘 다 여러분들 10대 같았어요.
장난잖아, 페로로.
네, 10대 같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25일날 봬요.
자, 그리고 여자친구랑 같이 온 남자분들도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남자애들도 이쁜데.
표정이 어두웠었는데.
고생했어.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여자친구랑
고생하셨어요. 아, 여자친구 아니야. 여자친구 아니야.
부산 최고! 신화사람 최고! 살아있네!
저 뒤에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마지막 앙코 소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